이천십구 학년도 고이 구월 모의고사 이십 번 주장 문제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갈게요. These days, 요즘에 electric scooters, 전동 스쿠터들이 have quickly become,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A campus staple니까요. 캠퍼스의 중요한 요인이 되고 있는 거죠. Their rapid rise, 그 전동 스쿠터의 빠른 상승이 to popularity, 인기 면에서요. Is thanks to 뭐 덕분이냐면요. 즉 전동 스쿠터를 많이 타는 이유는 the convenience, 편안함 때문에 그렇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요. They bring, 스쿠터가 가져오는 편리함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But 하지만 it isn't without problems, 문제가 없지는 않다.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Scooter companies, 스쿠터 회사들은요, provide, 제공하고 있대요. Safety regulations니까 안전 규정들을 제공하고 있지만, but the regulations, 그 규정들이 aren't always followed, 항상 따라와지지는 않는데요. By the riders가 탑승자에 의해서 지켜지는 것은 아니래요. Students, 학생들이 can be reckless, 부주의할 수가 있을 거래요. While they ride, 그들이 탑승하고 있는 동안에요. 분사구문인데 의미상의 주어 생략 안 했고요. Some students예요. 학생들이 심지어 having 뭐 하는 상태로요? Having two people, 두 명이 탄 상태로가 되는 거죠. One, one scooter, 한 스쿠터예요. At a time, 한 번에. 스쿠터는, 전동 스쿠터는 한 번에 한 사람만 타야 돼요. Universities, 대학교는요, already have, 이미 가지고 있대요. Certain regulations, 이미 특정 규정들을 가지고 있는데, 뭐와 같은. Such as walk only zones, 그러니까 보행자 도로, 전용 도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다 뭐하기 위함이냐면요. To restrict, 통제하기 위한 법규를 가지고 있는 거죠. Motorized modes of transportation이니까 모터가 달린 형태의 교통수단을 통제하기 위해서 보행자 전용 도로도 규정으로 지금 만들어 놨대요. However, 하지만 they need to do, 그들은 할 필요가 있대요. 학교 측은 more, 더 많은 것을 해야 돼요. 뭐 하기 위해서? To target, 목표로 삼기 위해서요. Motorized scooters니까 전동 스쿠터를 타는 사람들을 목표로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조치를 취해야 된다는 거죠. Specifically가 특히나요. To ensure, 보장하기 위해서는요. The safety of students, 그러니까 학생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요. 그리고 그 학생들이나 who use electric scooters as well as those around them. 전동 스쿠터 주변에 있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전동 스쿠터를 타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안전을 보장하기 주기 위해서는요. Officials, 대학교의 교직원들이 should look, 아니면 교직원이 아니라도 시설 관리를 이제 하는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should look into, 살펴봐야 될 거래요. reinforcing이니까 강화시키는 것을 고려해 봐야 될 거래요. 전치사 뒤에 동명사로 보면 되겠죠. 그냥 목적어로 볼게요. 전체의 목적어. 강화시키는 것을 고려해야만 하는데 stricter, 더 엄격한 regulations, 규정들을 강화시키는 것을 고려해 봐야 될 거랍니다. Such as 어떤 규정들이냐면요. Having traffic guards니까 교통 신호를 그, 그 가드들이니까 안내 도우미를 배치하는 거죠. 근데 그 안내 도우미가 뭐 어떤 안내 도우미냐면요. Flagging down students니까 학생들에게 수신호기를, 한마디로 깃발 같은 거를 수신호를 보내주는 안내 도우미인 거죠. 그리고 또 giving them, 여기서도 또 학생들에게 뭐를 주느냐 봤더니 학생들을 수신호로 안내하고 또 학생들에게 경고를 줄 수 있는 안내 도우미와 같은 사람을 배치시키는 규정을 강화시키는 것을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죠. 언제? 근데 when 학생들이 they violate the regulations, 규정을 어겼을 때요. 그래서 이제 필자의 주장이 그거였었죠. 대학 내 전동 스쿠터 이용에 대한 규정 강화를 검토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어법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raise 안 될 거고요. Thanks to는 due to도 될 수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다라는 거 말씀드렸었고요. 수동태죠. ing 안 됩니다. While은 during 안 되고요. 그리고 얘가 혹시라도 그냥 riding 해도 괜찮습니다. While riding. 얘는 밑줄 쳐도 괜찮고요. 의미상의 주어랬어요. having이 have가 되면은 안 돼요. 예, 그리고 틀린 거 아닙니다. 분사구문인데 의미상의 주어가 살아있는 분사구문이랬어요. 얘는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니까 밑줄 쳐도 괜찮고요. Specifically ly 붙어 있어야 되고요. 주격관계대명사죠. whom 안 될 거고요. Use가 uses가 되면 안 될 거고요. Those는 that이 되면 안 되고요. Scooters를 받은 거죠. 그렇죠? 아니구나. 학생 받은 거잖아.
내지 않는 됐고요. 네, 학생 받은 거였어요. 아, 근데 이건 애매하다. 이게 학생이구나. 그러면은 요거는 이게 아니고 얘가 students고 얘는 그냥 다른 학생들이에요. 어쨌든 that은 안 됩니다. 얘도 reinforcing ing 붙여주시고요. 얘도 ing고요. 얘도 flagging입니다. 정렬구조 giving까지요. 오케이, 이 정도로 그냥 봐주시고요. 글의 순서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단락은 their rapid부터 riders까지, 그다음에 students부터 transportation까지요. however부터 끝까지 적어주시면 될 거고요. 문장 삽입은 however부터 specifically. 얘는 하나밖에 없어서 연결사가 애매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however는 봐놔주시는 게 좋을 거고요. 서술형은 사실 얘, 얘는 진짜 괜찮아요. 근데 이거 저- 이거 서술형이 되어 있잖아요. 얘는 너무 길어. 지금 얘는. 그러니까 시간 있을 때 하세요. 일단 한 덩어리 이렇게 자르고 차라리 두 덩어리 이렇게 자르고 마지막 세 덩어리 이렇게 자르세요. 이거 다 못 외워. 시간이 있을 때만 하시는 거고 이렇게 세 덩어리를 잘라서 외워주세요. 외우실 거예요. 그리고 지칭어가 여러분한테 번호가 다 매겨져 있는데 schoolers인지 students인지 확실하게 구분을 하시고요. 심지어 universities도 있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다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지칭어 확실히 기억하세요.